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 나라 의로운 사람이 갈 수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말씀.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 이야기예요. 이 사람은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킨 사람이에요. 이 바리새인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왔어요. 으쓱으쓱 바리새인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율법을 잘 지켰어요. 그리고 한 번도 나쁜 짓을 한 적이 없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과 달라요. 바리새인은 자기를 뽐내며 자랑했어요. 하나님, 저는 율법대로 매일매일 기도했어요. 그리고 꼬박꼬박 헌금도 잘 냈어요. 바리새인은 또 자랑하며 기도했어요.
주변 사람들이 바리새인을 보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저 사람은 옳다고 하실 것 같아. 맞아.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실 것 같아. 조심조심 세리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세리란 세금을 걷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저는 죄를 많이 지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세리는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죄를 고백했어요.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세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부끄러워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했어요. 수근수근 사람들이 세리를 보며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꾸짖으실 거야. 맞아. 다른 사람의 돈도 많이 빼앗고 죄를 많이 지었잖아. 사람들은 세리를 의롭지 못하다고 생각했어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의로운 사람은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한 세리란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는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사람이 갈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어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사십 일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날이에요. 한 주 동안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사순절을 보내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사람이 갈 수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죄를 고백하며 기도한 세리를 더 의롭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사람이 갈 수 있음을 알아요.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